예, 시간이 많이 가고 저는 그래서 가능, 가능한 어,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쨌든 그 정당의 공천제도에 대한 여러 논의가 있을 거고 또 그 방향이 있는데요. 사실상 어떤 공천제도의 혁신 방안을 내려고 한다면 현재 정당의 문제가 뭔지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전제돼야 됩니다. 어, 이게 전제되지 않으면 어떠한 안 자체가 어떤 정확한 그 자기 이론의 이 토대가 취약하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한국의 현재 한국 정치의 최고의 문제는 뭐냐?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뭐냐? 저는 어떻게 인식하고 있냐면 제도적 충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서 미국식 정치와 유럽식 정치가 충돌하고 있다. 좀 더 다르게 표현하면 미국식 대통령제와 유럽식 정당제도가 충돌하고 있다. 조금 더 다르게 이야기하면 통치는 어쨌든 대통령 권력을 중심으로 돌아가는데 정당의 권력은 정당이라는 정치의 흐름은 유럽식 정당 모델의 기초에서 시작되고 있다. 여기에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뭘 이야기하냐면 미국 대통령제는 가만히 보십시오. 대통령이 있지만 중앙당이 없습니다. 중앙당이 있지만 없습니다. 공천은 양당제의 기초에 있는데 이 양당제의 공천을 누가 하냐면 그냥 지역구 국민이 합니다. 대체로 이제 open primary를 실시한다고 전제로 해요. 그 미국도 각 주별로 primary를 실시하는 형태가 다 다르긴 합니다. 완전 오픈 있고 크라 저기 뭐야 이 어, close도 있고 또 대의원들이 모여서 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하나의 세팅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대통령과 의회의 관계에서 의회 내 여야가 여야의 개념이 없습니다. 여야라는 개념을 하는 것은 내각제에서 온 거거든요. 대통령이 아니, 대통령에 있어서 문제가 아니라 원내 일 당과 이 당이 있는 거고 여기에서 대통령의 정책을 찬성할 수 있는 cross voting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각 당의 지도부의 승인을 받지 않고도 자기가 지역구에서 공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화당 같은 민주당 국회의원이 많고 민주당 같은 공화당 국회의원이 한 삼십 명 정도가 과거에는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식 대통령제가 작동이 됐던 겁니다. 그러나 미국식 대통령제도 지난 부시 이후로 이십 년 동안 이제 작동이 잘 안 되고 있는 극단적 양극화 현상이 나타나고 극단적 대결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뭘 이야기하냐면 티파티 같은 데서 민주당 같은 공화당 국회의원을 예비선거에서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미국도 이제 그 작동이 일어나지 않아서 가장 최악의 대통령에 대한 이런 여론조사를 하면 이십 년 전은 경제공황을 일으킨 대통령들이 주로 최악의 대통령인데 지금은 현역 대통령이 항상 뽑힙니다. 구십이 퍼센트. 그 뭐냐면 각 정치에서 극단적 대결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미국도 이제 작동하지 않는 민주주의, 합의와 타협과 양보의 정치가 대한민국에 일어나겠습니까? 저는 안 일어나고 있고, 이것이 미국만 그나마 작동하는 대통령제도 작동이 안 되는데 대한민국은 작동하겠느냐? 그 미국은, 한국은 어떠냐? 말은 대통령제지만 강력한 중앙당이 존재하고 있고, 이 강력한 중앙당이 과거에는 각각의 당의 총재가 통제하고 있고 거기가 하향식 공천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당론을 따르게 했고 정당에 대립을 했고, 그래서 한국 정치에는 아시다시피 몸싸움이 강력하게 존재했죠. 이 몸싸움이 이제 사라진 게 최근에 이제 선진화법 아니겠습니까? 그전에는 뭐냐면 이 여야가 극단적 대결로 모든 걸 처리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왜 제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만약에 정당 공천을 할 때 하향식이나 상향식이나 이걸 선택을 해야 합니다. 말하자면 하향식이라는 거는 어쨌든 당의 통제가 가능한 거고, 이건 뭐냐면 당론을 따르지 않는 국회의원에 대해서 제재하고 사전에 자를 수 있고, 말하자면 뭔가에 사전에 이제 그럴 수 있는 제도고요. 상향식은 뭐냐면 당은 아무 상관없고 이 사람은 지역구 유권자에게 자기의 존재를 확인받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떤 대안이 나오냐면 이제 월요일자 한겨레 신문의 월요 리포트라고 하는 특집이 이게 네 개 면에 이렇게 실렸는데, 국회의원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open primary에 찬성하는 여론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게 뭘 이야기하냐? 상향식으로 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미국에만 있는 이 open primary를 과연 한국에 도입할 수 있느냐? 저는 몇 가지 이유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가 이원일 가능성이 많다. 이걸 법률화시키면 정당의 자기결정권을 법률로 통제할 수 없을 것이다. 이건 각 당의 합의라면 가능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다. 두 번째, open primary는 양당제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다당제가 되면 삼 당부터는 open primary가 자기에게 독이 될 뿐만 아니라 얼마 참여도 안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소위 말하는 진보정당 또는 제삼 정당은 다 죽이는 제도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결정적으로 뭐냐? 미국은 open primary를 하면 현역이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많을 때는 구십팔 퍼센트까지 재당선됩니다. 정치 신인이 단 한 명도 못 들어갑니다. 한 명은 아니죠. 구십오 퍼센트는 좀 들어가요. 그만큼 기득권을 가지고, 왜냐 그러냐? open primary를 하면 일곱 명에서 많을 경우 열, 한 세네 명이 나옵니다. 이십오 퍼센트 현역 국회의원의 당선을 이길 자가 없는 거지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수용이 불가능한 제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만약 open primary를 한다면 국회의원의 가장 강력한 상대자가 있긴 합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딱, 예, 지역단체장이 있습니다. 예. 그 유일하게. 예. 그래서 그, 그 물갈이는 될지 모릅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또 있긴 하죠. 뭐 아주 유명한 사람이나, 예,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뭐냐면, 이 지금 현재 공천제도의 대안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open primary가 현실적으로는 결선 투표가 없는 open primary가 된다면 최악의 대한민국 정치에 또 한 번 기록하게 될 것이다. 그게 뭐냐? 이천사 년에 있었던 지구당 폐지 같은 겁니다. 정당의 뿌리를 잘라버리고 정당의 기초를 잘라버리고 정당과 일반 국민의 이 소통 구조를 없애버리는 그런 결과가 났듯이 이번 또 그런 거다. 이건 뭐냐면 미국식 국회의원을 위한 제도를 갈 것이냐 아니면 유럽과 같은 제도로 갈 것인가 이런 데 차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공천제도를 마련한다면 우리가 대한민국의 현재 정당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그 방향을 정하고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당원이 현재 등록, 뭐 신고된 당원은 한, 어, 새누리당 같은 경우는 한 이백이십만, 어, 뭐 새정치는 뭐 이백십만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당비 내는 당원은 한 이십이만에서 십육만 이 정도 되고요. 그러나 그 당비 내는 당원들의 에, 그 비율이, 어, 이렇게 이제 확 떨어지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정당의 기초는 당원이기 때문에 당원을 이렇게 육성할 수 있는 공천제도가 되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냐면 이 공천제도에 관련해서는 네 가지 권력이 동시에 작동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즉, 당에서 해당 행위를 하거나 상대당의 당의 편을 드는 것은 현재 한국 정세에서는 아마 허용이 잘 안 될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중앙당이 어쨌든 현역 국회의원에 대한 심사를 통해서 그럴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는 가질 수 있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그 현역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의 의정활동을 평가하고 그 평가에 의한 어느 정도의 점수화를 매길 수 있는 전문가들의 참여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이걸 뭐 배심원제로 대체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하나 결정적으로 그, 그 다음에는 뭐냐? 결국 당에서는 당원들이 어쨌든 관여해야 되기 때문에 당원들의 참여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이제 일반 유권자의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어, 이 표의 확장성이나 당선 가능성을 생각해 보면 당 내에서 만약에 복수의 후보에서 일, 이가 과반수를 얻지 못하면 일, 이 결선 투표를 어, open primary, 즉 국, 완전 국민 참여 경선 방식으로 열어서 할 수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방식으로 만약 open primary가 도입된다면 각 당이 제도화 이전에 합의해서 동시에 같은 날 치르는, 그러니까 어, 말하자면 과반수가 넘지 않은 지역만 부분적으로 open primary를 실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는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합의가 안 되더라도 뭐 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현재 이제 open primary가 어, 말하자면 어, 현재의 정당 체제에서 뭐 저는 그렇다고 뭐 강력한 중앙정 체제가 가장 좋다는 게 아니라 현재와 같은 정당과 정당 간의 대결이 이루어지는 한국의 실정에서 open primary라는 형식으로 이동하면 어, 거의 어, 뭐라면 어떤 상극의 제도를 아무 이렇게 제도적 일관성, 이렇게 정합성이 없는 제도를 이렇게 유행한다고 이렇게 집어넣는 이런 형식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써놓은 걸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적어도 선출에 있어서 그 사람을 충분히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저는 뭐 거기에 써놨지만 시험도 봐야 한다. 공개하고 또 상호 토론이라든지 연설까지 다 해서 인터넷에 공개해서 전문가나 또는 배심원 이런 사람들이 심사하고 그 심사한 그 점수를 당원 투표에 이십 퍼센트 정도 반영하는 형식, 그러니까 올림픽 이런 데 가면 예선의 성적을 가지고 결선에 가는 그런 방식으로 다단계적 심사를 해서 당원들이 그렇게 투표를 할 때 저 사람이 어떤 데 점수를 많이 받았고 어떤 데 점수를 적게 받았는지 확인하고 투표하는, 우리가 이제 흔히들 슈퍼스타 K라든지 이런 어, 보면 그걸 확인하잖아요. 전문가들 점수를 보고 유권, 그, 이 시청자들이 투표하는 이런 식의 이제 그게 한국에서는 가능할 거다. 이미 익숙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만약에 에, 뭐 세 명이든 다섯 명이든 일곱 명이 경선했는데 과반수가 넘지 않는 사람은 소위 대중적 지지, 당선 가능성을 생각해서 open primary를 가는 삼 단계 투표, 또는 그걸 줄이면 이 단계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누구는 이걸 뭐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합시다 라는 아주 효율적인 거를 이야기하긴 하는데, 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선 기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기간을 두고 해야 충분히 파악하고 충분히 이 좋은 사람을 뽑는다. 정치는 꼭 좋은 사람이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검증 가능한 기간이 있어야 한다. 한 번에 뽑아, 한 번에 모여서 이제 예를 들면 섞잖아요. 뭐 여론조사 몇 프로, 뭐 당원 몇 프로, 국민 몇 프로 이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충분히 검증이 안 된다라는 그런 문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비용도 많이 들지 않아요. 예를 들면 당원 투표 같은 경우는 그냥 동사무소 빌려서 하면 되거든요. 지금 동사무소는 강당에서 할 때 한 시간에 만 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이 비용 문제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미국이나 이런 나라는 open primary 하면 사전 그 선거제도 금지 제도가 없어요. 그래서 이 년 전에 출마 선언하고 일 년 전부터 선거운동을 본격적으로 합니다. 근데 한국은 지금 뭐 백팔십 일 규정, 백이십 일 규정 이런 게 다 묶여 있고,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더, 어, 허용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충분히, 어, 뭐 제가 흔히 사람들이 좀 웃긴 하지만 시험도 보고 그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쓰는 능력이 있는지, 또 그 사람의 토론 능력이 있는지, 연설 능력이 있는지 이런 걸 충분히 검증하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뽑혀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성숙한 민주주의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뭐 좀, 어, 시간을 짧게 해서 제가 좀 가능한 여기서 마치고 뭐 이게 같이 조금이라도 의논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예.